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학주형입니다. 자, 카카오페이가 최근 신고가를 달성하고 난 이후부터 한 차례 눌리고 다시 반등하나 싶다가 다시 눌리면서 현재는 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주주분들은 카카오페이를 계속해서 가져가도 되는 게 맞는지라는 고민들이 크실 텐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카카오페이 주가는 결국엔 올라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하실 타이밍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종합적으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카오페이는 다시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주가는 앞으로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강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도 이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일정을 기다리고 있고, 이런 스테이블 코인 언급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이번에 한국은행이 공식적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은행부터 순차적으로 확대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의미겠어요? 그냥 단순히 시험 단계 수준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제도권 안에서 정식 서비스 확대에 나서겠다는 뜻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은 빠르게 추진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러한 재료를 발판 삼아 카카오페이 같은 핀테크 기업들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잡게 되는 거죠. 그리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 대장 역할로서 여기서 일 차 파동이 강하게 나와줬죠. 그런 다음 다시 주가는 올라가는가 싶다가 여기서 이제 개인들을 완전히 털어내고 현재 이 매물대 부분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지금 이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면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이평선들이 다 수렴이 됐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말 그대로 여기서 급락했던 이 시점을 이제 소화로 추세를 위로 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주봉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서 저가를 지켜주면서 시가도 함께 방어가 되니까 이렇게 반등하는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패턴이 뭔지 아세요? 바로 세력들이 개미 털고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그럼 뭐겠어요? 카카오페이는 이미 추세 전환 신호가 잡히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 세력들이 더 물량을 뽑아내려 했으면 이렇게 공포심을 주면서 조장을 해야 되겠죠. 또한 세력들이 이탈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횡보가 아닌 주가는 그냥 아래로 흘러내립니다. 근데 지금 주가는 흘러내리는 게 아닌 반대로 저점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상승을 보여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카카오페이는 차트뿐만이 아니라 수급이랑 재료적인 부분에서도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결국엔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뉴스나 차트 수급 흐름을 실시간으로 다 체크하면서 순간순간 대응하시는 게 현재로선 정말 중요합니다. 주식은 결국 실시간 대응이 생명이고, 이걸 잘하시는 분들이 쉽게 말해서 돈 쓸어 담는 거죠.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본업이 따로 있으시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이 많이 어려우실 텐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종목에 대한 갑작스런 이슈나 급등락 변동성이 와도 주주분들께서 즉각 대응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자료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 번거롭게 일일이 찾아서 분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의 입장만 해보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받아가시면서 매매 대응에 최대한 도움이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은 주주분들에게 금전적인 부분이나 매매 강요 또한 절대로 하지 않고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입장해 보셔서 꾸준히 지켜보시다가 추후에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그냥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텐데 그 버튼을 누르시면 정보방 링크가 하나 나올 거예요. 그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입장해 보셔가지고 저와 함께 큰 수익 챙겨갈 준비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